Hello, I'm your Richard. 십일 번. Demand, fair, treatment, protest, unfairness, as soon as, communicate, admire, sacrifice for, admiration for, duty, universal, betray, disloyal to, thrive, moral, chew, gum. Preference, emerge from, somewhere, just as, so, natural, sweet, emotion, disapprove of, violate, commitment, approve of, reinforce, no honored, praise A for B, run away, battle, vigorously, disdain. Nobody has to teach a child to demand fair treatment. Children protest unfairness vigorously and as soon as they can communicate. 부정주어입니다. Nobody, 그 어느 누구도. 부정주어에 강력하게 부정의 의미가 들어갔기 때문에 동사에는 이제 부정 표현이 없어요. 뭐 have to, have to 이 삼 인칭 단수니까 has 했, 했지만 뭐뭐 해야 한다의 이 부정은요, 하지 말아야 한다가 아니라 할 필요가 없다. 그 어느 누구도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어, 한 아이에게 투부정사 하도록 목적어가 하는 거니까 목적격보 오형식 구조의 teach입니다. 한 아이 보고 야, 너 요구해라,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거야. 뭐를? 공정한 대우. 공정한 대우를 요구해라 라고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 다음에 콜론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부연 설명인데, 즉 그리고 다시 말해 요 정도의 의미입니다. 아이들은요, protest, 저항합니다. 반대합니다. 자, 불공정에, unfairness에.
And 됐는데 첫째 일 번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단어 하나 일 번, 그 다음에 덩어리 이 번이요. 역할이 같아요. 저항을 하는데 자, 부사죠. vigorous. vigor가 활력, vigorous 활력이 있는, 활력 있게 아주 열정적으로 대단히 거부해요. 불공정은 가르치지 않아도. 그리고 as soon as 주어 동사, 이게 뭐뭐 하자마자라는 시간에 어, 그 접속사인데요. 부사절입니다. 그 부사나 부사절 둘 다 동사 수식입니다. 첫째, 아주 맹렬하게. 둘째, 그 아이들이 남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자마자 불공정은 싫어요. 강력하게 저항하기 때문에 공정한 어, 대우 이거를 아이들한테 한 아이에게 요구하도록 굳이 가르칠 필요가 없어도 아이들이 알아서 거부한다. 불공정은. 음, 그래서 공정함을 요구하는 거죠. Nobody has to teach us to admire a person who sacrifices for a group. The admiration for duty is universal. 아무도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역시 오형식. 우리, 아까는 아이라고 했는데 우리 이제 전체 인간, 우리에게 투부정사하도록. admire는 존중하고 존경하고 감탄하는 거죠. 어떠한 사람이냐면 who 해서요. 주격 관계 대명사절인데 sacrifice, 여기 저 선행사가 단수니까 s, 현재 시 s. 그래서 희생하는 어떤 한 사람, 무엇을 위해서? 집단, 단체를 위해서 개인을 희생하는 sacrifice uh, sees himself or herself 생략, 스스로를 생, 어, 이 희생하는 어떤 사람을 야, 존경해. 가르칠 필요가 없다. 당연히 존경할 만한 사람이니까 가르치지 않아도 존경한다. 이런 얘기죠. 즉 admiration 존경은 for duty 의무, 여기서 의무라고 하는 건 마땅히 해야 하는 이 어, 어떤 그, 그 굉장히 도덕적인 이러한 행위죠. 마땅히 단체를 위해서 어, 이 희생해야 하는 어, 이러한 것이 뭐 굳이 어, 강요하지 않아도 해야 하는 거다라는 이러한 해야 할 일에 대한 어, 그 duty에 대한 이 존경, 그것이 이기 때문인데 universal은 이제 보편적인 거죠. 이러한 마땅히 해야 하는 일에 대한 존경 감탄은 어, 어디를 가더라도 통용되는 보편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 보고 존경하라 라고 가르칠 필요가 없다.
Nobody has to teach us to disdain someone who betrays a friend or is disloyal to a family or tribe. 조금 전에 한 이 얘기의 반대 개념인데요. 아무도 역시 오형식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to부정사 목적격 보어하도록. 조금 전에 admire하고 반대되는 admire하고 반대되는 admire 존경하다. 아까 조금 전에 문장에서 disdain은 경멸하는 겁니다. Someone who 해가지고요. 경멸받을 행동을 한 사람이겠죠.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betrays 역시 선행사가 단수니까 s 붙여서 배반하는 어떤 사람인데 친구, 어떤 친구를 배신하는 사람 또는 병렬 브이 일 배반하는 브이 이 in 형용사 보어로 형용사 보어로 disloyal 하면은요, 충성스럽지 못한 누구에게? 가족 또는 어떠한 부족 집단에 충성스럽지 못하거나 친구를 배반하는 그 누군가를 경멸해라 라고 굳이 가르칠 필요가 없다. 그죠? 위의 문장과 좀 반대적인 내용이지만 내용은 같아요. 그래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은 가르치지 않아도 admire 할 것이고 아주 못된 그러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가르치지 않아도 당연히 경멸할 것이고 이거는 아이한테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공정함, 의무 이런 거를 어, 마땅히 해야 할 일 이거는 어, 가르치지 않아도 타고난다. Nobody has to teach a child the difference between rules that are moral, don't hit, and rules that are not, don't chew gum in school. 아무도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는 이제 사형식이에요. 목적어가 하는 게 아니라 목적어에게 무언가 다른 것을 하는 거니까 이거는 목적격 보어가 아니라 어, 간접 목적어 indirect object, 직접 목적어 direct object. 한 아이에게 그 차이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 그 차이가 어떤 차이일까요? Between 여기까지 between A and B 규칙들 이러이러한 그리고 규칙들 이러이러한 A스러운 규칙들과 B스러운 규칙들 사이의 차이를 한 아이에게 가르칠 필요가 없다. 첫 번째 A의 rules는 어떤 rules냐면요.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that are moral, 도덕적인 규칙들입니다. 도덕과 관련된 규칙입니다. 예를 들어 don't hit, 치지 마. 여기서 hit의 목적어는 other people, others, 다른 사람들이겠죠. 다른 사람들 때리지 마. 아, 나 아닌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안 주는 게 기본적인 어떤 도덕적인 행위일 건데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 함부로 때리지 마와 같은 도덕적인 도덕과 관련된 규칙들. 두 번째, rules that에서 또 이번에는 이런 규칙들인데 여기서 are not 그랬어요. 여기는 are 그랬고요. 생략된 거는 그렇죠. moral이겠죠. 그렇지 않은, 이거 대동사입니다. That do not 아닙니다. 어, that are moral과 that are not moral인데 앞에 나왔기 때문에 생략해준 대동사, 대신하는 동사, 대표하는 동사. 그래서 그렇지 않은, 즉 도덕적이지 않은 규칙들인데 예를 들면 don't chew, 씹지 마, 껌을 학교에서. 이거는 글쎄 이 껌 씹는 것도 이게 아주 심하면 정말 도덕과도 관련되겠지만 웬만한 경우에 개인적으로 무리 가지 않으면 이게 뭐 크게 과도하게 앞선 사례보다는 그렇게 도덕과 말 굉장히 밀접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구별이 좀 됩니다. 그래서 어, 좀 단순하게 생각해서 좀 도덕적인 규칙들, 그렇지 않은 규칙들 사이의 차이를 아이에게 가르칠 필요가 없다. 가르치지 않아도 이것과 이것은 좀 구별이 된다 라는 겁니다. These preferences also emerge from somewhere deep inside us. 이러한 선호들은 또한 나타난다. 어디에서 나타나느냐면 어떤 곳에서부터 이제 우리 이런 것이 선호도가 생기는데 어디서 생기느냐면 깊은 곳에 있는 어떤 곳이고요. Inside us, 우리 내부, 우리 마음속, 우리 정신 속 깊은 곳 어딘가에서부터 이러한 preferences가 어, 또한 어, 생겨난다. 어, 조금 전에 두 가지를 구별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도덕적인 거, 그 다음에 아닐 비자 비, 도덕과 이제 좀 상관이 없는 거. 아, 이 뭐 비도덕하면은 도덕적이지 않은 의미니까 도덕적인 어떠한 어, 그러한 어, 규칙들, 그 다음에 도덕과 관련이 없는 어떠한 규칙들, 요 사이에서 이게 먼저 지켜야 할, 이게 더 중요한 규칙이야. 요것도 지키면 좋은데 요거는 도덕하고는 어, 그렇게 많은 관련이 없어서 이거부터 하자라는 이러한 우선순위, 우선순위의 개념으로 이제 선생님은 좀 파악을 했습니다.
이러한 우선순위들은요, 우리 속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리 잡고 그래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앞서 얘기한 것처럼 굳이 가르치지 않아도 우리가 알 수 있다. 물론 알 수 있더라도 좀 어느 정도 가르치고 교육을 좀 시키는 게 나쁘진 않겠지만 이 글에서는 굳이 가르치지 않아도 된다. 우리 안에 있다. 이런 흐름이에요. 다음 문장 좀 긴데요. 오케이. Just as we have a natural suite of emotions to help us love and be loved, so too we have a natural suite of moral emotions to make us disapprove of people who violate social commitments and approve of people who reinforce them. Just as 주어 동사 blah blah so 주어 동사 blah blah. 앞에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아주 똑같이 그렇게 역시나 이 뒤에 나오는 주어도 동사한다. 앞에 얘기하는 내용이 어, 맞는 것처럼 뒤에 얘기하는 내용도 맞다. 그래서 여기 앞에 얘기하는 건 우리가 잘 아는 거를 갖다 이렇게 비유로 이해하기 좋게 일단은 어, 알겠지 한 다음에 마찬가지야 이것도 아 그렇군요 이렇게 이해시키는, 그래서 비, 비유를 통한 주제 제시. 자, 우리가 알만한 내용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suite 하는 것이요, 어떠한 묶음. 우리 그저 어, 호텔 같은데 스위트룸 하면은요, 어, 여러 개의 방을 묶어서 큰, 그죠? 그래서 좀 뭔가 묶음, 자연적인 묶음인데요. 조합인데요. 감정들의 아주 자연스러운 타고난 어, 묶음, 조합 이런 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대요. 근데 to부정사, 어떠한 목적의 이러한 감정들의 어떠한 묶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느냐면요. 어, 오형식 우리가 사랑하고 그리고 사랑받도록 도와주는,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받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어, 감정들의 자연적인 묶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서 사랑이라고 하는 거 어, 과목으로 개설해서 물론 가르칠 수도 있겠지만 굳이 가르치지도 않아도 우리는 각자 저마다 어, 원하는 짝을 찾고 원하는 시기에 그렇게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다. 그러네. 그렇지. 이해되지? 그런 것처럼. 오케이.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는 역시 이 too는 뭐 빼도 역시 그러하다 해서 so 주어 동사 갈 수도 있고요. So 동사 주어 도치를 갈 수도 있어요. 우리는 가지고 있다 하는 거니까 이걸 이제 도, 도치를 시키면 so 그 다음에 do we, do we 하고요. 끊어버리든지 그 우리는 역시 그러하다 또는 do we have에서 쭉쭉 갈 수도 있고 근데 이거를 so too we have에서 쭉 길게 표현했습니다. 역시 우리는 가지고 있다. 역시 우리는 가지고 있다. 여기서 얘기하는 앞에 이것도 가지고 있듯이 다른 것도 가지고 있다 하는 거니까 당연히 뒤에 다른 것도 이제 설명을 구체적으로 해야 되겠네요. 끊지 않고. 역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는 무엇도 가지고 있냐면 역시 자연적인 타고난 묶음이긴 한데 아, 여기는 이제 도덕적인 감정들, 사랑의 감정 인정? 오케이. 도덕적인 감정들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어떠한 역할을 하는 도덕적인 감정들이냐면요. 어, 오형식 구조죠. 사역동사 오형식 구조니까 사역동사 오형식 만든다 오형식 구조죠. 이렇게 할게요. to부정사니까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원형 부정사. And 한 다음에 and 한 다음에 여기 disapprove와 반대되는 approve가 나와서 목적격 보어 일 번이고 여기에 목적격 보어 이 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게 만들기 위한 거고 우리가 이렇게 하게 만들기 위한 거. 요게 두 가지가 일 번, 이 번으로 병렬됐습니다. 자, 우리가 disapprove of니까 반대하는 거야. 인정하지 않는 거야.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이런 사람들인데요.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죠. 어기고 위반하는 사회적인 약속들을 지키지 않고 어기는 사람들을 반대하고 인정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인정하는 건데 어떤 사람들은 찬성하고 인정하냐면요. 그것들 즉 social commitments, 사회적인 약속들을 강화시키고 잘 지키는 사람들은 인정해 주도록 그렇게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인정하도록 만들어주는 도덕적인 감정들의 자연스러운 타고난 그러한 묶음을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 가지고 있다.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이걸 잘 발휘하도록 도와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There is no society on earth where people are praised for running away in battle. 있다라는 표현에 there, there고요. 있다. 근데 강력한 부정의 no. 그 어떠한 사회도 없다. 지구상에는 그 어떤 사회도 없다. 어떤 사회를 얘기하는 건가요? 해서 관계부사 where로 시작하는 절. 그곳에서 in which죠. 그 사회 속에서 in the society in which 요거를 where로 바꿨습니다. 사람들이 praise 받아요. 칭찬받아요. 무엇 때문에? 어, run away에다가 이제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하나 더 써주고 ing. 왜냐하면 여기 전치사니까. 어, 전투에서 도망치는 것에 대해서 아이고 잘했군요. 칭찬받는 사람들이 칭찬받는 그러한 사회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당연하다. 딱 보면 야, 이거 지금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라는 생각을 누구나 다 가진다. 기본적인 도덕의 어떠한 그러한 묶음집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Alright.